안녕하세요. 많은 분들이 싱가포르 하면은 깨끗한 공기를 떠올리실 것 같은데요. 제가 지내다 보니까 꼭 그런 것만은 아닌 것 같아서 오늘은 싱가포르 공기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지금 아이를 학교에 데려다주고 돌아가는 길인데요. 오늘 아침에 제가 눈을 떠서 창밖을 봤는데 하늘이 뿌옇고 저 멀리 있는 건물들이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렇지 않아도 최근에는 이런 뿌연 하늘을 보는 경우가 종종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냄새도 이런 타는 냄새가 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런데 어제부터는 조금 이런 냄새나 하늘이 뿌옇게 보이는 게 조금 심하더라고요. 그랬는데 역시나 다를까 오늘 아침에는 더 높은 수치를 기록해서요. 한국에서도 미세먼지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런 사이트에 보시면 지금은 이제 unhealthy level로 이렇게 뜨고 있거든요. 이렇게 싱가포르의 공기 질이 안 좋게 나오는 경우는 대부분 헤이즈라고 부르는 것 때문인데요. 인도네시아에서 산불 연기가 아주 크게 나서 이 연기들이 말레이시아랑 싱가포르로 바람을 타고 넘어오게 되면 뿌연 하늘과 미세먼지 농도가 올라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런 타는 냄새를 맡게 되는 게 이 헤이즈의 특징이에요. 제가 처음 왔었던 2013년, 15년에는 거의 역대급 이제 수치를 기록한 적이 있어서요. 그때는 정말 저희 앞동도 잘 안 보일 정도로 뿌했었거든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N95 마스크라고 미세먼지까지 다 거른다는 그 특별한 마스크가 다 약국에서 판매가 돼가지고 더 이상 구할 수도 없을 지경이었어요. 그래서 보건소에서 이제 무료로 노약자들이나 줄을 선 사람들한테 나눠주기도 했었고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도 각 직원마다 몇 개씩 이렇게 주기도 했었어요. 왜냐하면 이거를 밖에서 개인이 구매하기가 힘들 지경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아이들 학교도 휴교를 했었고요. 그래서 그때 미리 사놓은 N95 마스크가 어른용이랑 아이용까지 저희 집에 아직도 이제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나서는 한국에서 이제 싱가포르 올 때 전혀 상상하지 않았던 공기청정기도 이제 새로 사가지고 집에 두 대나 놔두게 됐어요. 이렇게 심각한 헤이즈를 한번 겪고 나니까 저희 가족들은 매일매일 이 공기질을 체크하는 게 어느 정도 조금 습관이 돼버렸어요. 그리고 지금 집에서 조금 바깥 풍경들이 보이기 때문에 하늘이 조금 뿌옇다 싶으면 바로 확인을 해보거든요. 그런데 오늘 아침에는 역시나 봤더니 unhealthy level로 이렇게 부쩍 뛰어 올랐더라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싱가포르보다 한국의 공기질이 훨씬 좋게 나오고 있어요. 싱가포르의 헤이즈나 한국의 미세먼지 모두 공통점이 있는데요. 이 나라들만이 아니고 사실상 문제는 주변 나라에서 발생한다는 거예요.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인도네시아에서 이제 산불이 걷잡을 수 없을 때 이렇게 피해를 입게 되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중국의 영향이 사실상 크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한국의 미세먼지 때문에 동남아 같은 곳으로 이민을 고려하는 분들도 계시다는 거를 알고 있는데요. 제가 몇 년 전 한번 뵀던 분도 미세먼지 때문에 이곳으로 이민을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생각보다 공기질이 좋지 않아서 다시 다른 나라로 떠날까 지금 계획하고 계시다고 이런 말씀도 해주신 분이 한 분 계셨거든요.
그것처럼 조금 싱가포르에 이런 헤이즈가 심할 때 오시거나 아니면 그거를 경험을 한번 해보게 되면, 아, 싱가포르이 생각보다 공기질이 좋은 나라는 아니었구나, 이런 거를 느끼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뭐 전체적으로 1년을 봤을 때는 깨끗한 하늘에 맑은 공기가 있는 경우가 더 많기는 한데요. 2013년, 15년이나 아니면 오늘 아침처럼 뭐 이렇게 가끔씩 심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1년 365일 깨끗한 공기를 예상하고 막연히 오셨던 분들은 조금은 실망할 수 있는 공기의 질이 싱가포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헤이즈랑 더불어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싱가포르도 서쪽에서 동쪽으로 바람이 불거든요. 그런데 싱가포르 서쪽이 그 여행을 하시거나 현재 사시는 분들은 주롱이라는 곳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주롱 이스트 쪽이 이제 석유화학 단지가 있는 공업지구거든요. 그래서 바람이 정체될 때는 아침에 눈을 떠서 이렇게 제가 도심 쪽을 이렇게 바라보면 뿌옇게 흐려 있거나 미세먼지 농도가 뭐 50에서 100 사이를 왔다 갔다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아내랑 오늘 공기 안 좋네 이렇게 투덜투덜 거리면서 이제 하루를 시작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싱가포르도 이런 공업단지들이 있고 공기가 정체될 때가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도 공기질이 조금씩은 안 좋아지는 경우도 있고요. 자연 그대로의 환경을 보자면 싱가포르나 말레이시아의 이런 공기질이 한국에서의 그런 미세먼지나 평소의 공기질보다는 좋은 경우가 많겠지만, 이렇게 인도네시아에서의 산불 때문에 사실 조금 영향을 많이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있어요. 그래서 싱가포르 이민을 뭐 자녀분이나 본인들의 건강상의 문제로도 어느 정도 고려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런 부분을 참고를 하시거나 알고 오시면 훨씬 더 나을 것 같고요. 모르고 오셨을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그분처럼 큰 실망을 하고 또 다른 이민을 준비하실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도 뭐 전반적으로는 이 정도 공기 질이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면서 뭐 지내고 있고요. 뭐 저도 비염도 있고 알러지도 있어서 공기에 되게 민감하고, 한국에 가면은 제일 먼저 가는 곳이 이비인후과예요. 이비인후과 가서 약부터 처방받고 이제 한국에서 휴가를 보내게 되는데요. 그 정도인데도 제가 뭐 또 다른 나라로 가야겠다거나 여기 공기질이 너무 안 좋아서 못 살겠다 이런 생각을 할 정도는 아니니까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너무 또 크게 걱정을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싱가포르의 공기 오염의 문제가 이렇게 발생할 수도 있다는 점이 조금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